안녕하십니까. 블로그 남강언어의 남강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 사회문화 6 121쪽. 자, 이 글은 자산 유동화에 관한 글이죠. 전체 문단은 5문단으로 되어 있는데 첫 번째 문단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은 반드시 뭐라고요? 밑줄 해주라고요. 사회에 존재하는 다양한 형태의 거래 관계 중에는 권리와 의무가 발생하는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권리 동그라미, 의무 동그라미. 예를 들어 그렇습니다. 세모죠. 예시죠. 갑이 을에게서 돈을 빌리거나 외상으로 물건을 샀을 때 갑에게는 돈을 갚아야 하는 의무가, 을에게는 갚을 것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발생한다고 했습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을이 갑에게 갚을 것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채권이라 하고 있습니다. 쭉 밑줄이요. 채권 네모 정의죠. 갑이 이를 변제할 의무, 여기다 밑줄 긋고요. 채무 네모 정의죠. 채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채권자는 채무자의 채무 불이행에 대비하여 부동산이나 인적 보증과 같은 담보를 제공받음으로써 그렇습니다. 손실 위험에 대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은행에서 돈을 빌리게 될 경우, 자, 담보를 제공하게 되죠. 그쵸? 왜 담보를 제공합니까? 자, 은행의 손실을 막기 위한 겁니다. 그쵸? 채권은 자산으로 인정이 되지만 만기가 많이 남았거나 채무자의 변제 능력이 떨어지는 경우 단기간에 현금화하기 어려우며 현금화하기 위해서는 일정 부분 손해를 감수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채권은 동그라미 하고요. 채권은 동그라미 하고요. 단기간에 현금화하기 어려우며 여기다 몇 줄 끊어주고, 자, 단기간에 현금화하기 위해서는 일정 부분 손해를 감수해야 된다. 여기다 몇 줄.
자, 자산을 손실 없이, 즉 현금화하기 쉬운 정도, 여기다 쭉 밑줄 긋고요. 유동성 네모 정의죠. 현금화하기 쉬운 정도, 현금화하기 쉬운 정도, 여기다 동그라미. 현금화하기 쉬운 정도가 뭐라고요? 유동성이라고요. 유동성이 떨어지는 자산이 많은 기업이나 은행은 현금의 흐름이 나빠져 위기 상황에 빠르게 대응하기 어려워진다고 씁니다. 자, 자산 유동화는 이렇게 유동성이 떨어지는 기초자산을 근거로 증권을 발행하여 유동성을 확보하는 금융기법이다 그렇습니다. 자, 자산 유동화 네모하고요. 나머지 밑줄입니다. 유동성이 떨어지는 기초자산을 근거로 끊어주고 증권을 발행하여 밑줄 긋고 끊어주고 유동성을 확보하는 금융기법, 여기까지 밑줄. 자, 거기 보게 되면 기초자산 동그라미 하고요. 그 다음에 증권 동그라미. 자, 1문단의 소주제 보겠습니다. 어쨌거나 주된 전개 방식의 형태는 정의 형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채권이나 채무에 대해서 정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산 유동화에 대해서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를 조합해서 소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채권과 채무와 자산 유동화의 정의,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문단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는 외환 위기 과정에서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이 문단 첫 번째 문장 쭉 밑줄입니다. 1997년 우리나라 외환 위기 과정을 거쳤죠. 우리나라에서는 외환 위기 과정에서 부실 채권이 증가하면서 기업과 금융기관들이 유동성 부족으로 연쇄 부도 사태를 겪었다고 씁니다. 쭉 밑줄하고요. 자, 유동성 부족 동그라미, 부도사태 동그라미.
채권이 있어도 제때 상환받지 못한 기업과 금융기관들은 회사채나 새로운 주식을 발행하는 방법으로 일시적인 현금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신용이 경색된 것입니다. 경색됐다는 이야기는 막혔다는 이야기입니다. 소통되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신용이 소통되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이러한 방법을 통한 현금 조달이 어려웠기 때문에 제때 현금을 확보하지 못한 기업들은 부도가 날 수밖에 없었다고 했습니다. 이에 정부에서는 1998년 것입니다. 자, 거기 1998년 동그라미 자산 유동화에 관한 법률을 제정, 여기까지 몇 줄. 법률을 제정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산 유동화 절차를 간소화하는 등의 특례 제도를 도입. 법률을 제정했는데, 자, 자산 유동화 절차를 간소화하는 등의 특례 제도를 도입, 여기 밑줄하고 1번. 유동화 절차를 간소화하는 등 특례 제도를 도입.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유동화 전문회사에 세제상 지원을 제공함으로써 그렇습니다. 유동화 전문회사에 세제상 지원을 제공함으로써 자산 유동화를 활성화, 여기다 밑줄 긋고 2번. 세제상 지원 동그라미, 활성화 동그라미. 그 다음에요. 자, 그 다음에 법 제정 이후 자산 유동화 증권의 발행은 기업과 금융기관이 자금을 조달하는 주요한 수단으로 자리를 잡았다고 했습니다. 자산 유동화 증권의 발행은 밑줄, 그 다음에 기업과 금융기관이 자금을 조달하는 중요한 수단으로 자리, 여기까지 밑줄. 자, 됐죠? 자, 그러게 되면 지금 이 문단에서는 우리나라의 자산 유동화에 관한 법률이 제정된 법률의 제정 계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1998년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자산 유동화에 관한 법률이 제정된 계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3문단이요. 3문단. 자산 유동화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자산 유동화 증권은 자산 유동화 전문회사가 자산 보유자로부터 양도받은 자산을 기초로 발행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쭉 밑줄입니다. 자, 자산 유동화 증권 동그라미, 증권은 동그라미, 자산 유동화 전문회사가 자산 보유자로부터 양도받은 자산을 기초로 발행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산 유동화 증권의 발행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산 유동화 전문회사 그 위에다가 발행 주체라고 적어주세요. 발행 주체. 자산 보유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금융기관 등을 이야기할 겁니다. 자산 보유자 위에다가 금융기관. 자, 그러면 발행 주체인 자산 유동화 전문회사가 금융기관으로부터 양도받은 자산을 기초로 발행할 수 있는 것이 자산 유동화 증권이란 이야기입니다. 개념을 잘 잡고 나가야 될 겁니다. 자, 법률상 자산 보유자는 여기 나오네요. 은행이나 보험사나 증권사 등 금융기관이나 한국자산관리공사 등의 공기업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산 보유자는 자산 유동화가 필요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자산 보유자 동그라미 자산 유동화가 필요할 때 여기다 밑줄. 자, 여기 그 자산 유동화 증권 이 발행 방법에 대해서 나오게 될 건데요. 발행 방법에 나오게 될 건데 이 구체적인 과정을 잘 정리하세요. 1번 유동화 증권의 발행을 목적으로 한 명목상의 회사인 특수목적 법인을 설립한다 그랬습니다. 누가요? 자산 보유자가. 그래서 자, 여기 1번 유동화 증권의 발행을 목적으로 한 명목상의 회사인 특수목적법인 SPC를 설립, 여기까지 밑줄 1번입니다.
명목상의 회사 동그라미, 그 다음에 특수목적법인 동그라미 SPC가 나오게 되네요. 자, SPC는 앞에 나온 말로 보게 되면 특수목적법인이 되겠죠. 2번 SPC는 국무총리 산하 금융위원회 유동화 계획을 등록하고 있습니다. 여기다 쭉 밑줄 긋고 2번 SPC 동그라미, 그 다음에 유동화 계획에다 동그라미. 자, 그 다음에 3번이요. 자산 보유자로부터 자산을 양도받은 후 유동화 증권을 발행하게 한다고 씁니다. 자, 여기다가 3번입니다. 자산 보유자로부터 자산을 양도받은 후 씁니다. 유동화 증권을 발행하게 된다고 씁니다. 3번입니다. 자, 자산을 SPC에 양도하는 과정을 거치는 이유는 것입니다. 자산 보유자와 단절된 새로운 회사를 통해 투자자를 보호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자, 왜 자산 보유자에서 명목상 회사 특수목적법인 SPC에게 자산을 갖다 양도를 하게 되냐면요. 여기에 나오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최종적으로 투자자를 보호할 수 있기 때문이다. 투자자를 보호하고자 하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밑줄입니다. 자산을 SPC에 양도하는 과정을 거치는 이유는 밑줄하고요. 이유 동그라미 투자자를 보호할 수 있기 때문 여기다 밑줄하고 투자자 동그라미. 다시금 이야기하게 되면 만약 자산 보유자가 도산하더라도 그렇습니다. 금융기관이 도산하더라도 그렇습니다. 자산의 처분권은 누구한테 있는 겁니까? 양도했기 때문에 SPC 특수목적법인에 있겠죠. 자산의 처분권은 SPC에 있기 때문에 SPC는 자산을 처분하여 투자자들에게 지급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를 보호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자, 거기다 밑줄 하죠. 자산의 처분권은 SPC에 있기 때문에 밑줄 긋고 끊어주고요.
SPC는 자산을 처분하여 투자자들에게 지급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자, 자산의 처분권 동그라미 SPC에 있기 동그라미. 증권을 금융시장에 유통하는 것을 총괄하는 역할은 자, 주관사가 하게 되는데 주관사는 주로 증권회사들이 맡는다고 했습니다. 자, 증권을 금융시장에 유통하는 것을 총괄하는 역할, 여기다 밑줄. 그 다음에 저 뒤에 주로 증권회사들이 맡는다. 여기다 밑줄 하고요. 증권회사 동그라미입니다. 주관사는 주요 투자자를 대상으로 마케팅을 하고 자사의 영업망을 통해 증권을 판매한다고 했습니다. 자, 증권을 판매한 현금은 주관사와 SPC를 거쳐 자산 보유자에게 가게 되며 그렇습니다. 자산 보유자는 이 현금을 기업들과의 거래에 사용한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3문단에서 핵심은 자산 유동화 증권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3문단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자산 유동화 증권의 발행 주체는 어디입니까? 자산 유동화 전문회사였죠. 그 다음에 방법들, 유동화 증권의 발행 방법들, 우리 이 내용 속에서 한 3단계로 이야기하고 있죠. 소주제 잡아보겠습니다. 자산 유동화 증권의 주체와 발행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4문단 들어가겠습니다. 4문단. 자산 유동화 증권에 포함되는 다양한 자산은 금액, 만기, 이자율, 신용등급이 제각각이다 그렇습니다. 쭉 몇 줄입니다. 자, 제각각이다 그렇습니다. 자산 유동화 증권은 수많은 자산들을 집합하는 과정을 통해 각각의 자산들보다 높은 신용등급을 가지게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게 되면 지금 자산유동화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거기 자, 자산유동화 증권은 여기다가 장점 1 이렇게 적고요. 자산유동화 증권은 동그라미 하고요. 각각의 자산들보다 높은 신용등급을 가지게 된다고 했습니다. 높은 신용등급 동그라미. 예를 들어 세모죠. 예시. 하나의 채권은 부도가 나면 이자는 물론 원금도 돌려받을 수 없기 때문에 위험도가 매우 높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채권들을 여러 개 모아 놓으면 어느 한 채권이 부도가 나더라도 다른 채권들에서 발생한 이익으로 뒷장입니다. 손실을 메울 수 있다 그랬습니다. 메꿀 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단독으로 팔리지 않는 부실채권도 그렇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그렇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그렇습니다. 위험도를 줄이고 신용등급을 높일 수 있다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예시 부분은 결과적으로 자산유동화의 장점에 있어서 그 유동화 증권들을 자신들 높은 신용등급을 갖게 되는 거에 대해서 예를 들어 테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렇습니다. 또 그렇습니다. 세모죠. 뭐가 나올까요? 앞에서 자산유동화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또 그렇습니다. 자산유동화의 장점이 나오겠죠. 자, 자산 보유자는 다양한 집합을 통해 투자자의 수요에 적합한 금융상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쭉 몇 줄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산 유동화를 통해 자산 보유자는 유동성을 제고하고 있습니다. 자산 유동화를 통해 자산 보유자는 유동성을 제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무 구조를 개선할 수 있으며 그렇습니다. 자, 거기 여기도 자산 보유자는 유동성을 제고하고 재무 구조를 개선, 여기다 밑줄 긋고 3번입니다.
그 다음에요. 자, 투자자의 경우에는 수익률과 위험도가 다른 다양한 투자 상품을 확보할 수 있게 된다. 여기다 쭉 밑줄 긋고요. 4라고 적어주세요. 자산유동화의 장점이죠. 투자자 동그라미, 투자자 입장에서는 수익률과 위험도가 다른 다양한 투자 상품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투자 상품 동그라미, 확보 동그라미. 자, 4문단 소주제 쉽게 잡을 수 있겠죠. 자산유동화의 장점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5문단 들어가겠습니다. 그런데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렇습니다. 역접입니다. 앞에서 장점 이야기했는데 그런데 그렇습니다. 단점이 나오겠다는 이야기죠. 자, 첫 번째 문장 쭉 밑줄입니다. 자산유동화 증권의 원리금 지급 등은 최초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존재한다 그렇습니다. 쭉 밑줄 긋고요. 그 다음에 그런데 다음에다가 단점이라고 적어주세요. 단점이죠. 증권에 포함된 채권들이 예상보다 많이 부도가 나는 경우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씁니다. 자, 그래요. 발생할 수도 있다고 씁니다. 발생해버리게 되면 최초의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겠습니다. 자, 그래. 이러한 경우를 대비해 신용에 대한 보완이 필요한데 그렇습니다. 신용부도 스와프는 것입니다. 밑줄 긋고요. 끊어줍니다. 신용 보완 방법 중 하나이다. 밑줄입니다. 신용 보완에다 동그라미 CDS입니다. 자, CDS는 금융기관이 부도 위험에 대비해 부도 확률에 따른 수수료를 지급하는 대신 것입니다. 여기서 끊어주고요. 부도 발생 시 끊어주고 일정 한도에까지 보장을 받는 파생금융상품 여기다 밑줄. 전체 전개 방식은 정의죠. 자, 금융기관이 부도 위험에 대비해 그렇습니다. 금융기관 동그라미, 수수료를 지급 동그라미, 부도 발생 시 동그라미, 그 다음에 일정 한도액 동그라미, 보장 동그라미. 이것이 CDS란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2008년 세계 금융위기는 부도 상황에 대한 예측 실패로 CDS를 발행한 금융기관이 부실화되고 자산유동화 증권에 투자한 펀드나 금융기관이 부실화되면서 실물경제에도 영향을 미친 것이다 그렇습니다. 금융위기를 겪은 후 세계 각국에서는 자산유동화의 순기능을 살리면서도 그렇습니다. 자, 밑줄입니다. 세계 각국에서는 밑줄 긋고 끊어주고 자산유동화의 순기능을 살리면서도 밑줄 끊어주세요. 아까 순기능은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한 장점이 될 겁니다. 순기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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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기능. 그렇죠? 장점, 단점. 살리면서도 안정적인 거래를 위해 자산유동화에 대한 공시와 같습니다. 자산유동화에 대한 공시, 널리 알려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집합된 기초자산에 대한 모니터링 것입니다. 강화하는 방향으로 씁니다. 의견을 제출해 주는 것을 모니터링 그러게 되죠. 모니터링을 강화하는 방법으로 규제 체제를 변화시키고 있다고 씁니다. 그렇죠? 자, 나머지는 쭉 밑줄입니다. 안정적인 거래를 위해 변화시키고 있다. 여기까지 밑줄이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 5문단에서 소주제를 잡아보게 되면 자산유동화의 역기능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산 유동화는 보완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소주제 잡아보겠습니다. 자산유동화의 역기능과 보완책 이렇게 잡아놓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상이고요. 전체적으로 주제하고 전개 방식하고 중요 부분 체크하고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이 글의 주제는 자산유동화의 방법과 그 다음에 자산유동화가 안고 있는 순기능과 역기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순기능과 역기능은 장점과 단점이라 할 수 있겠죠. 전체 이 글의 제재 무엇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자산유동화에 대해서 자산유동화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전체 전개 방식은 자산 유동화의 순기능과 역기능을 말하고 나서 세계 각국이 이 역기능에 대한 보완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죠. 자, 지금 이 글의 주된 중요 요소는 여러분께서 다시금 정리하실 때 필요한 부분은 뭐냐면 자산 유동화의 주체라든가 방법이라든가 그 다음에 자산 유동화 갖고 있는 순기능이라든가 장점이라든가 역기능, 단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잘 정리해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전문 용어들이 많이 나오게 되죠. 예. 이런 부분들 자, 거리감 있게 받아들이지 말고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고 글을 읽어야 이해가 되리라 봅니다. 오늘 이상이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강의 중 궁금한 부분이 있다 하면 제 블로그에다 댓글을 남겨주시고 저는 그럼 내일 그 댓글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괜찮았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